이 위가 대장암이고 삼 위가 폐암이고 사 위가 갑상선이고 막 이래요. 어, 뭐 이 위나 삼 위나 사 위나 다 이만 명대고 막 이러거든요. 정말 많은 사람이 암에 걸려 죽는데 폐암에게도, 어, 폐암이 일어나지 않도록, 어, 폐의 염증도 사라지게 하고, 폐암 걸리기, 걸리면 이게 금방 발견하기 어려운 게 신장하고 비슷해요. 신장도 문제가 생긴다는 걸 알아차렸을 때는 이미 거의 뭐 삼 단계, 사 단계 진행된 사람이에요. <laughs> 이제 뭐 어느 정도 거의 대부분 이 사람은 골로 갈 사람이에요. 그때, 그, 그때나 이제 발견되고, 폐도 역시 이 폐에는, 어, 이렇게 우리가 통, 통증을 느끼는 그런 세포가 있거든요. 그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폐가 안 좋아져도 내가 폐가 안 좋아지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런 게 알, 폐가 통증을 느끼는 게 있으면 담배 안 피겠지. 담배 중 피면 폐가 어 아파라 이러면서 이제 그럴 테니까. 그래도 위는 우리가 뭐 잘못 먹으면 위가 아파 막 이러 하잖아요. 그런데 폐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폐도 사실 이렇게 미세먼지도 많고 또 공해 지역이기도 하고 그래서 상당히 위험하고 그런데요. 거기에 좋아지는, 음, 음식이 있어요. 바로 당근입니다. 당근. <laughs> 당근 나올 줄 알았죠? 우리가 비트하고 우엉하고 막 했는데 당근은 언젠가 나오겠지. <laughs> 어, 당근은 본래 이렇게 그 당, 뭐 보라색 당근, 뭐 검은 하얀색 당근, 회색 당근 이런 거 여러 종류가 있었는데요. 별로 그렇게 맛이 없었다 하더라고. 그러다가 이제 아프가니스탄의 빨간 당근이 맛이, 맛있어가지고 당도가 좀 있어서 그것이 이제 온 세계에 퍼져서 원산지가 이제 아프가니스탄인 거예요. 이 당근은 이 좋은 게 베타카로틴이라고 이게 들어있어요. 요게 우리 몸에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요. 요게 이제 몸 안에 이렇게 들어가면 이게 몸에서 이 소장에서 비타민 A로 바뀌어요. 우리가 눈 하면 여러분들 눈 그 영양제 복용해봤죠? 비타민 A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눈 이렇게 할 때는. 근데 베타카로틴은 정말 비타 하루 권장량 몇 배나, 물론 이제 많이 먹었어요. <laughs> 하루 권장량 이상의 베타카로틴이 들어있고 그것이 체내에 들어가면 비타민 A가 돼요. 그러나 이 비타민 A는 지용성이라서 이게 그냥 흘러간, 그냥 변으로 나오거나 <laughs> 이제 오줌으로 나갈 수, 나가기도 해, 이게. 그래서 당근은 먹을 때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베타카로틴을 내 몸에 흡수를 제일 잘하게 하려면 익혀 먹어야 돼요. 생으로 먹어도 괜찮아요. 근데 흡수율이 한 팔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고요. 두 배를 늘리려면 익혀서 먹어야 되죠. 그리고 비타민 A가 지용성이라 했잖아요. 비타민 A를 잘 흡수하려면, 정말 눈에 좋아지려면 기름을 같이 쳐서 먹어야 되죠. 예, 기름하고 같이. 여러분들이 만약에 당근 주스를 해 먹는다 이러면 당근에다 사과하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올리브유나 들기름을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먹으면 그럼 아주 건강, 영양식이 좋죠. 대신에 당근은 익혀가지고, 익혀가지고 푹 가는 게 좋아요. 이 안 익히고 사과랑 같이 이렇게 하잖아요. 본래 이게 사과가 이제 좋은 게 비타민 C가 많고 다른 것도 좋은 게 많잖아요. 그런데 이 당근이라는 녀석은 생걸로 먹으면 비타민 C 흡수를 방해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야채 많이 먹고 당근까지 먹고, 야, 야채 먹었으니까 오늘 비타민 C 다 충전했다라고 하면 이게 안 맞는, <laughs> 당근이라는 놈이 좀 까다로워. 그래가지고 요, 요걸 익혀야지 비타민 C를 방해하는, 흡수를 방해하는 이곳이 사라져요. 그렇다고 당근은 생걸을 먹으면 독이냐 그런 건 아니고요. 과자 먹느니 당근, 요즘에 이제 이렇게 채소 스틱 해가지고 요즘에 여러분들이 감자 스틱 이런 거 하지 말고 감자칩 이런 거 쪽쪽 이렇게 먹, 이렇게 심심하다고 그런 거 먹지 말고요. 채소를 비트, 당근, 또 뭐가 있나? 무, 무도 되게 좋거든. 뭐 이런 것들을 잘라가지고 이렇게 슬라이스로 이렇게 해가지고 스틱처럼, 치즈 스틱처럼 이렇게 심심풀이로 먹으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당근을 생으로 먹으면, 먹어도 괜찮아요. 다만, 어, 영양 흡수를 위해서는 익혀 먹는 게 참 좋다. 그리고 채소들이 어제도 말했지만 이렇게 지용성들도 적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기름하고 같이 먹어주면 훨씬 더 좋고. 그러니까 당근은 볶아 먹는 건 뭐, 볶아 먹으면 아주 좋아요. 그러면 당근에 들어있는 뭐 베타카로틴이라든지 뭐 굉장히 좋은 것들이 다 넣을 수가 있어. 그래서 이것이 눈을 좋게 해주고요. 폐에 있는 나쁜 것들을 청소해주고 염증을 막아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요. 이게 또 혈류를 또 혈을, 피를 맑게 하는 기능이 있어요, 또. 근데 당근은 이제 아이들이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콩, 당근 정말 싫어하는 <laughs> 아이들이. 나도 어렸을 때 우리 부모님 이렇게 소풍 가면 이렇게 김밥에 꼭 당근을 넣더라고. 아, 짜증나게. <laughs> 아니, 당근만 쏙 빼고 이제 그냥 가져가면 안 되니까 버리고. <laughs> 당근만 쏙 빼서 버리고 먹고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어렸을 때는 뭐 그게 싫은가 봐, 그게. 콩도 의외로 싫어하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음, 그래 이제 당근은 어, 그런 좋은 성분이 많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먹으면 굉장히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소고기를 먹으면 마블링, 다들 마블링이 뭐, 뭔지 알죠? 블링 블링 뭐, 뭐 다 그렇게 하잖아. 요즘에는 주식의 염블리가 유명한데, <laughs> 염블리, 전 국, 국민들의 이제 그 뭐라, 국민들이나, 국민들이라 하긴 그렇고, 주식 모르는 주린이 엄마들이 <laughs> 선망의 대상이 <laughs> 염블리, 염블리. 근데 이제 그래서 마블리, 염블리 뭐 이렇게 하는데요. 마동, 마동석이 저는 염, 마동, 마블리 말했잖아요. 이 그 마블링, 마블링이란 것은 고기 안에 기름이 이렇게 잘 새겨져 있는 거, 등심 같은데 고기는 고기인데 그 안에 기름이 잘 스며들어 가지고 입에다 넣기만 하면 살살살 녹는다. 그래서 그걸 보고 마블링이라고 그래요. 근데 마블링은 그런 소를 마블링처럼 그렇게 마블링을 만들게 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초원에서 자란 이런 소가 마블링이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우리 몸에 좋은 건 초원에서 자란 소잖아요. 그죠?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마블링이 잘 안 나와. 마블링이 되려면 아주 좁은 공간에 가다 놓고 그냥 살만 찌우는 거, 계속 <laughs> 사려주고 살찌우고 사려주고 살찌우고 그렇게 해야지 마블링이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바로 투 플러스, 투 플러스 등급이라고 하죠. 고기는 다섯 등급으로 나누잖아요. 삼 등급, 이 등급, 일 등급, 일 플러스, 이 플러스. 투 플러스가 그게 이제 마블링이 잘 돼 있으면 투 플러스라고 그러는데, 사실 몸에 좋은 것은 투 플러스가 아닌 거예요. 아니, 그게, 그게 지방질이 많기 때문에 그게 그냥 지방이 아니라 포화지방이에요. 포화지방. 우리 몸으로 들어가면 이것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아주고, 높여주고 고지혈증에 걸리게 하고 이렇게 그 지방간이 생겨요. 이게 계속 그걸 먹다 보면 우리 간도 그 마블링이 돼. 간이 마블링 되면 좀 그렇잖아, 그게. 간이 마블링 되는 게 이제 지방간이라 할 수 있어요, 그게.
음, 뭐 돈이 없어서 그런 걸 맨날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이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어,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단백질 공급에 가장 좋은 것은 제일 낮은 등급, 세 번째 등급, 그냥 살코기만 있는 거, 소고기 이렇게 하면 살코기만 있는 거, 그게 오히려 단백질이나 뭐 사실은 그게 더 낫다. 제가 이런 걸 얘기하면 안 되는데, 먹지 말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laughs> 이 스님이 돼가지고 이거 뭐 고기 얘기를 하고 있으면 <laughs> 이거 참 난감한데요. 어, 이렇게 삼겹살도 사실은 이게 이제 포화지방이 많아가지고 꼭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 네, 그리고 매일 먹으면 사실 그러면 지방을 과다 섭취해가지고, 그것도 포화지방을 과다 섭취해가지고 굉장히 해로운데, 아무리 이제 뭐 기름에 빼, 그 삶고 뭐 해가지고 기름을 뺀다 하더라도 꼭 좋은 건 아니죠. 어쩌다 한 번 먹으면 굉장히 큰 그, 그, 이렇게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걸 할 수 있습니다. 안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이제 구워 먹는 건데요. 구워 먹으면 어, 무슨 물질이 나오는데 그 물질 이름을 잃어버렸어요. 그것이 이제 그을리거나 타면 그것이 이렇게 있어서 발암물질을 이렇게 해서 대장암 특히 주의해야 되는데요. 발암물질이 일어나요. 그런데 발암, 이 대장암을 막기 위해서 그 발암물질을 해독하기 위해서 다른 것들을 섭취를 해주는 게 좋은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고기만 이렇게 먹는 건 꼭 좋은 게 아니에요. 그게 포화지방도 많고 그 발암물질도 이렇게 일어나고 하니까요. 같이 먹으면 해독작용이 돼서 그래도 괜찮은 거 뭐가 있을까요? 뭐랑 같이 먹으면 좋을까요? 몇 가지가 있어요. 알고 보면 그 알고 보면 싱거워. 왜냐면 고깃집에서 다 주는 거야. <laughs> 다 주는 거예요. 양파 주잖아. 양파는 같이 먹어야 돼요. 양파하고 마늘도 똑같아. 마늘도 이제 익혀서 같이 구워서 같이 먹고. 그 다음에 상추도 그래요. 상추도. 상추 안 싸 먹고 그냥 고기만 이렇게 냅다 먹지 말고 상추 꼭 싸 <laughs> 드시고, 상추도 이렇게 내장에 들어가서 이렇게 발암물질을 흡수를 막도록 하는 이런 작용을 크게 해요. 상추보다 더 효과가 있는 거는 미나리예요. 완전 대빵이에요, 미나리. 어, 어디 저기 미나리 가면 고기랑 같이 구워 먹고 막 그런 데도 있더라고. 네, 그리고 미나리가 그렇게 좋아요. 미나리랑 같이 싸 먹으면 그 발암물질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또 뭐 이렇게 추천한다면 샐러리.
이게 사실 이렇게 고깃집에서 이렇게 미나리, 샐러리 뭐 이런 거 <laughs> 해주는 데 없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고깃집에서 사실은 서비스가 좋으면 이렇게 그런 걸 따로 팔아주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 따로 돈 줄 테니까 주세요 하면 되는데 그렇게 절대 안 하겠죠? 왜냐하면 고기를 많이 팔아야지 장사가 되니까. <laughs> 채소를 야채를 많이 먹다가는 고기 일 인분, 이 인분으로 끝나. 사실은 고기는 이 인분만 시켜가지고 나머지는 야채로 전부 다 싸먹는 게 훨씬 좋을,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다 알겠지만 그래도 아는 것도 한 번씩 얘기를 해주면 더 조심하게 되고 하는 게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어, 건강하려면 식이요법도 중요하지만 운동도 중요해요. 여러분들 아침에 일어나서 해야 될 거, 딱 아침에 딱 일어나면 기지개를 딱 펴서 우 하면서 이제 쭉 이렇게 하면서 이제 기지개를 딱 피면 몸이 쫙 뻗어져서 혈액순환에 좋고 이렇게 내가 깨어났다라고 이제 이렇게 몸, 몸의 세포에 전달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잠을 적게 자더라도 잤다가 또 다시 일어났다가 또 다시 잤다가 이렇게 오 분 있다가 다시 일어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피로가 계속 누적돼서 안 되고, 이제 일어나자마자 쫙 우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면 굉장히 몸의 컨디션에 큰 도움이 돼요. 그리고 또 하고 난 다음에 바로 어디로 가려면 정수기로 바로 가세요. 정수기로. 정수기로 바로 가가지고 차가운 물하고 뜨거운 물하고 이렇게 같이 반반 섞어가지고 먹으면 그걸 보고 음양탕이라고 그래요. 다 알잖아, 그죠? 뭐 모르는 사람 없을 거예요. 정수기 없으면 끓여 먹어야지. 커피포트에 끓여가지고 <laughs> 커피포트에 끓여가지고 찬물, 더운 물 반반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먹으면 음양탕이라고 해서 옛날, 옛날부터 이것만한 보약이 없다라고 그렇게 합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양치, 양치 먼저 해야 되나? 양치 먼저 하고 음양탕 해야 되나? 그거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세요. <laughs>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운동도 같이 해주면 좋은데요. 예, 운동의 가장 이제 간단한 것은 머리 똥똥똥 때-, 손 비비고 하는 거, 손 비벼서 머리 똥똥똥 때리고 눈 이렇게 하고 하는 거 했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하는 것이 벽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벽에다 팔굽혀펴기 이렇게 하세요. 여러분들이 바닥에다 팔굽혀펴기는 잘 안 되잖아. 특히 여성들은 바닥에 대고 팔굽혀펴기 정말 힘들다고 잘 안, 안 되잖아요. 벽에다 대고 발, 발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벽에 밀, 벽을 밀고 들어 이렇게 하, 몸을 일자로 이렇게, 이렇게 팔만 움직이고 이렇게 하면 그게 이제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나이가 들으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제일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오십견이에요. 이게 오십견 무시할 게 아니야, 이게. 안 아파 본 사람은 말을 하들 마. <laughs> 이제 이게 위가 아프고 뭐 대장이 좀 아프고 이런 거는 그래도 이제 속에서 아픈 거니까 어지간히 중병 걸리지 않는 이상 뭐 그렇게 크게 아프지 않아요. 근데 이 어깨는 오십견이면 이거는 뭐 잠도 못 자고 이거는 뭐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 근데 이 평상시에 이렇게 팔 운동을 돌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팔굽 이렇게 벽에다 대고 팔굽혀 이걸 안 하게 되면 그러면 오십견이 이렇게 저절로 와요. 이렇게. 요즘에는 또 사람이 스트레스가 심하잖아. 그럼 모든 게 다 스트레스야, 요즘에는. 요즘에는 뭐 이렇게 기분 좋은 일이 잘 없어요. 돈도 잘 안 벌리지, 뭐 이렇게 또 옆에 사람들하고 관계도 늘 그렇지, 뭐 공기도 뭐 별로 안 좋지, 뭐 도시는 또 회색빛이지, 뭐 이러니까 이제 스트레스를 주는 요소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러면 테레비라도 보면 좀 나은가? 그 테레비 봐도 스트레스 받아 또 이제. <laughs> 그래가지고 이 스트레스가 많기 때문에 어깨가 저절로 단단해지고, 나 요즘 먹는 것까지 고기 많이 먹고 뭐 이런 불포화 지방산 이런 뭐 트랜스 지방 이런 거 많이 먹으면 이 안에 석회가 쌓여가지고 여기가 이제 이렇게 나중에 석회 제거를 해야 된다니까요. 오십견 땡가지고. 그리고 팔 운동을 많이 이렇게 하면 요거는 좀 가슴 운동까지 근력 운동까지 되잖아요. 벽에다 대고 이렇게 하는 거는 근력 운동 반드시 해야 된다겠죠. 근력 운동. 그리고 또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항문 조이, 똥구멍 이렇게 조이는 거 있잖아요. 항문을 조이는 거, 회음부 조이는 거 있잖아요. 회음부. 예, 정확하게는 회음부지 항문이 아니에요. 예, 회음부를 힘을 쭉 줘가지고 이렇게 그, 그 조이는 거예요. 조였다 놨다 조였다 놨다 조이, 조였다가 한 십 초 있다가 멈추는 게 좋아요. 조였다 놨다 조였다 놨다 하는 것보다도 조여서 오 분, 오 초 내지 십 초 있다가 풀고, 조여서 오 초 내지 십 초 있다 풀고. 이거는 평상시에 자주 하-, 의자에 앉아서도 할 수도 있고 아무 때나 할 수도 있어요. 자, 요게 좋은 것은 아랫배 배심이 좋아지게 하고요. 그리고 방광이 좋아지게 해요. 기혈이 잘 돌아가요. 이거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비법 중에 하나인 거예요. 이 어떤 사람이 신선이, 나는 신선이 되고 싶어요 해가지고 신선한테 가가지고 비법을 이제 전해주세요. 난 비법 없어. 그 다음날 또 가가지고 비법을 전수해주세요. 난 비법 없어. 그 다음날 백만 원 들고 가지고 알려줘요. 그 다음에 천만 원 들고 가가지고 음, 알려줄까? 해가지고 이제 알려준 게 항문 조이는 거예요. <laughs> 회음부 조이는, 비싼 거예요. 이거 천만 원짜리예요. 천만 원짜리. <laughs> 여러분들은 공짜로 <laughs> 천만 원짜리를 그냥 굉장히 이렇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항문을 이렇게 조이는 거는 대단히 이렇게 훌륭합니다. 그리고 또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는, 이거는 뭐 운동 같지 않은 운동이 있어요. 의자에서 앉아서 할 수 있는 운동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핸드폰을 할 수 있어. 그 자세에서는 안 되고요. 내가 의자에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그러면 무릎과 무릎 사이에 핸드폰을 넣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삼십 초 동안 이렇게, 지금은 나중에 이따가 실습해봐. 공양하기 전에. <laughs> 실습 한번 해보면 이게 의외로 안 힘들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게 허벅지하고 뒤, 뒤, 이쪽 근육이 굉장히 이렇게 당기고요. 운동이 굉장히 많이 돼요. 그리고 절대 떨어뜨리면 안 되잖아, 이게. 떨어뜨리면 비싼 핸드폰 깨지니까. 그래가지고, 어, 삼십 초? 나는 뭐 삼 분 정도는 하겠지라는데 여기 삼 분 이상 할 수 있는 사람 잘 없을걸. 예, 평상시 많이 해본 사람이 아닌 이상 발발발발 떨려, 발발발발, 발발발발 떨리니까 그거 한번 꼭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발 뒤꿈치를 들고 다니는 거. 음, 들고 갈 때, 다닐 때 발 뒤꿈치를 들고 이렇게 운동하는 거, 그것도 되게 좋고요. 가만히 있어서 발 뒤꿈치 했다가 했다가 발 뒤꿈치를 드는 거, 요거를 자주 해주면 굉장히 이렇게 혈액순환에 굉장히 좋다고, 조, 좋아요. 그러니까 그런 운동도, 어, 가만히 앉아서도, 사무실에 앉아서도 할 수가 있다. 여러분들이 테레비 보면서 하면 돼. 테레비 보면서 팔 운동하고 발 들어오면서 손가락도 따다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제 그렇게 하면 이게 이제 우리가 하루에 삼십 분 이상 걸어야 되잖아요. 근데 꼭 삼십 분 내에 안 걸어도 돼. 테레비 보다 걷고 또 다른 거 하다가 뭐 걷고, 어, 뭐 화장실 갈 때도 멀리 있는 화장실 가. 집 안에 있는 화장실 말고 저 밖에 공원에 가 있는 화장실 가. 공원까지. <laughs> 여러분들이 주차를 하면 이렇게 가까운 데 주차하지 말고 최대한 먼데, <laughs> 최대한 먼데 차를 대놓고 걸어갔다 걸어오고. 장보러 이제 이마트 가더라도 제일 먼 데다 주차해 놓는 거예요, 일부러. <laughs> 그래가지고 힘쓰려고 일부러. 그래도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칼로리 소비도 많고 그러는 거죠. 이 무엇보다 이제 허벅지하고 종아리 근육을 많이 키워야 되는데요. 그런 거는 이제 걸어 다니기, 엘리베이터 안 타게 걸어 다니기. 그것만 이렇게 해도, 어, 이렇게 적지 않게 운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뭐 새벽에 오시는 여러분들이야 뭐 이렇게 절을 맨날 하고 하니까 허벅지 근육 정도야 뭐. 제가 이제 요즘에 여러분들에게 어, 아침마다 생야채, 탄수화물 줄이고 야채를 많이 먹자 이렇게 하는데요. 심지어 이제 주전부리도 야채로 주전부리 하거나 어, 아니면 이제 아몬드, 해바라기씨 뭐 이런 거 그런 게 좋죠. 아몬드도 그냥 먹는 게 먹기보다는 사실은 이렇게 불려가지고 물에다 이렇게 적셔가지고 먹는 게 훨씬 체내 흡수가 아몬드가 가지고 있는 많은 좋은 것들을 이렇게 우리가 얻을 수가 있어요. 그거 말고도 또 다음에 오늘 너무 많이 한 것 같으니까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성불하세요.
안녕하세요.